넘어가겠습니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윤석열 얘기와 윤석열과 기자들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 윤석열이 정말 전대미문의 황당한 짓을 했죠. 네, 빤스만 입고 설쳤다고 합니다. 아, 윤석열을 체포하러 온 특검 이 수사관들에게 저항하기 위해서 빤스만 입고, 예, 속옷 차림으로 그대로 구치소 바닥에 그냥 엎어져 버렸다고 하죠. 아, 특검보를 비롯한 직원들이 두 시간 가까이 윤석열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바닥에 드러누워서 꼼짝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집행을 중단하고 나왔다고 하네요. 야, 참 저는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어, 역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세계사를 다 뒤져봐도요, 이런 사례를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혹시 이런 사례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됐든 수상이 됐든 혹은 국왕이 됐든 혹은 뭐 그 비슷한 지위에 있었던 사람이 수사에 협조하지 않기 위해서 혹은 재판에 가지 않기 위해서 팬티만 입고 저항을 했다. 속옷 차림으로 저항했다. 그런 사례가 있던가요? 저는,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이 이십 세기 최악의 독재자라고 하는, 어, 차우체스쿠, 루마니아의 차우체스쿠 같은 경우에도요, 마지막까지 자신의 자존심을 꺾지 않기 위해서 엄청 저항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차우체스쿠 같은 그런 독재자도 하는데, 글쎄 윤석열은 자존심이란 게 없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그렇지만 팬티만 입고 설치다니, 야, 충격 그 자체입니다. 이런 상황을 누가 쉴드를 칠 수 있을까요? 누가 옹호해 줄 수 있을까요? 누가 변명해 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무도 변명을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저의 이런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황당한 사건을 옹호해주고 있는, 변명해주는 기자들이 있다고 하네요. 참 네, 예상했던 사람들입니다. 소위 말하는 정치 검찰들과 한패거리였던 법조 출입 기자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중에 몇몇이 윤석열의 이런 빤스 소동을 변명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말입니다. 단순히 친검이었던 것도 아닌 것 같고 정치 검찰과 가까웠던 게 아니라 그들과 뼛속까지 동일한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이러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즉 내란 본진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주제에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아시다시피 어제 윤석열 <laughs> 네, 구치소에서 버텼어요. 빤스만 입고. 이 얘기는 전 세계에 다 타전이 됐습니다. 기가 찰 노릇이죠. 나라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어요. 세계 역사상 이런 사례가 없었습니다. 세계 최초, 인류 역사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인간의 역사가 한 일만 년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그 중에서 문자로 기록된 게 한 오륙천 년 정도라고 하는데 그 어떤 기록에도 아, 붙잡혀가지 않기 위해서 팬티만 입고 어쨌다? 예, 그런 사례는 없어요. 동화? 동화나 우화? 이런 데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자, 그런데 이런 황당한 짓거리를 변명하고 나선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 윤석열의, 윤석열의 변호인들이 윤석열에 대해서 쉴드를 치고 나섰습니다. 윤석열이 빤스만 입고 설친 거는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라 날이 너무 더워서 그냥 벗고 있었을 뿐인데 특검에서 쳐들어오는 바람에, 불시에 쳐들어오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그래 된 거다. 요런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뭐 드러나 주죠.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기가 차는, 아니 말도 진짜. 아우. 근데 하여튼 근데 이렇게 쉴드를 치고 나섰어요. 윤석열의 변호인들이. 좋아요. 윤석열의 변호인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치죠. 뒤늦게 이게 너무나도 사태가 심각해지니까 어떤 형태로든 간에 변명을 할 필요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변명을 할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뭐 지금 같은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변명을 하겠습니까? 유일한 변명거리라고 하는 거는, 아, 내가 검찰한테, 그러니까 특, 특검한테 대항하기 위해서 빤스 벗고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날이 더워서 그냥 속옷 차림으로 있었는데 특검이 쳐들어온 거야. 요렇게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유일한 변명거리가 요거, 요거 하나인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그죠? 당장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만 윤석열 그 전까지 옷 입고 있었다며. 그러다가 특검이 온다 그러니까 옷을 벗어버렸다며. 그리고 특검이 갔다 그러니까 다시 옷 입고 나왔다며. 이건 뭘로 설명할 겁니까? 아, 이게 말 같지 않은 소리, 말 그대로 말 같지 않은 소리 아니겠어요? 이게 이제 쉴드를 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미 이 말, 변호인들이 윤석열에 대해서 변명하고 나선 이 말은 그부터가 이미 거짓말이라는 게 너무 생생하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윤석열 변호인 측에서 황당한 짓을 합니다. 체포 불응을 하기 위해서 속옷만 입고 있었던 게 아니라 날이 더워서 입고 있었는데, 벗고 있었을 뿐인데 마치 체포에 불응하기 위해서 옷을 일부러 벗었다라고 주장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가짜뉴스를 퍼뜨렸다라고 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힘당 얘네들 또는 윤석열이 내란 세력들은 분리하면 가짜뉴스라고 떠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특검과 법무부 장관, 정성호 장관을 비난하는데 모든 화력을 집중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이렇게 빤스만 입고 있었던 얘기를 함부로 떠버리냐, 일부러 그랬던 것도 아니고 라고 이제 모르고 가는 겁니다. 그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고 진실이 무엇인지 헷갈리게 만들어서 이것을 진실 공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죠. 누가 봐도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 상황 자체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일단 우기고 보는 거죠. 자, 적어도 이런 행동에 기자들이 동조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닐까요? 글쎄, 본인이 직접 취재를 하려고 해서 해야 되는 뭐 그런 면도 있겠지만 윤석열이 이 같은 행동, 글쎄, 어떤 말로도 저는 변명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쉴드 못 쳐. 그런데요, 이거를 쉴드를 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데가 예, 에스비에스예요. 자, 어, 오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어, 윤 대통령 측 관계자는 내 수용실 내부에 통풍이 제대로 되지 않아 <coughs> 체온 조절에 장애가 발생할 정도로 무더운 상태였다. 당뇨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 상태가 안 좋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속옷 차림으로 있을 수밖에 없었고 구치소 측도 양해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마치 일부러 벗은 것처럼 정성호 장관이 거짓말을 했다 라고 이렇게 오늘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아, 참. 글쎄, 그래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그래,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 말도 안 되는 변명이 차라리 사실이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아니, 정말 국격이 바닥으로 나동거려지는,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향해서 비웃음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차라리, 차라리 이게 가짜뉴스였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이게 가짜뉴스일 가능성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윤석열 측에서는 정성호 장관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고 법적 조치를 한답니다. 법적 조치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여러 군데에서 이 윤석열 측의 주장을 웬만하면은 다 안 받았던 것 같아요. 기자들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는 뭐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윤석열 쪽의 주장을 받아 쓴 데가 없는데 몇 군데가 받아 썼어요. 그중 하나가 에스비에스입니다. 에스비에스에서는 꽤 오, 많은 분량을 할애해가지고 윤석열 쪽의 주장을 어, 열심히 <laughs> 예, 설, 그 홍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에스비에스 쪽에서 윤석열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쉴드를 치니까 갑자기 이 얘기를 받아서 김계리가 나섰어요. 아, 특검의 속옷 브리핑은 이게 잘못된 거다. 이게 알 권리냐. 그러니까 윤석열이 빤스만 벗, 빤스만 입고 특검의 이 집, 영장 집행에 저항했다. 이 브리핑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거야. 빤스만 입고 있었다는 얘기를 왜 하느냐 이거야. 아니, 빤스만 입고 있었으니까 빤스만 입고 있다고 얘기하지. 그게 잘못된 얘기인가요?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윤석열 측 주장대로, 음? 너무 더워서 내가 빤스만 입고 있었는데, 음? 갑자기 특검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에? 내가 어, 불의에 <laughs> 어, 빤스 저항을 하게 됐다. 만약에 상황이 이런 거다 치세요. 그러면 나 같으면 그러겠네. 에? 내가 빤스만 입고 들어 누워 있는데 특검이 와가지고 영장 뒤밀었다. 그러면 나 같으면 잠시만 잠시만 내 옷 좀 입고 얘기하자. 옷 좀 입고 얘기하자. 그래놓고 옷 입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저항을 해도 저항을 하겠습니다. 그죠? 그게 맞는 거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나 같으면 그렇게 했겠어. 만약에 정말 내가 일부러 어? 영장 집행에 저항하기 위해서 빤스만 입고 있었던 게 아니라 날이 더워서 그랬던 거면은, 그런데 불시에 영장 들고 쳐들어온 거면은 나 같으면 그랬겠어. 예? 내가 지금 빤스만 입고 있으니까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내가 옷 좀 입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아, 그게 맞는 거잖아. 에? 그럴 시간도 없었단 말이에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아니, 그리고 그 특검 쪽에서 처음부터, 아니 뭐 특검 쪽에서 물리력을 행사해가지고 윤석열을 끌어낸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두 시간 동안 윤석열을 말로 설득했다 그러잖아. 에? 아니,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이라도 옷을 좀 꺼내 입었겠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맞잖아요. 두 시간 내내 빤스만 입고 개겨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힘당 쪽이나 윤석열 변호인 측이나 김계리 측에서 떠벌이는 저 내용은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누가 보더라도 택도 안 되는 변명인 겁니다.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니까, 불리하게 돌아가니까 부랴부랴 지금 어거지 같은 변명을 하고 있는 것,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닌가요? 그죠? 예, 이게 상식 아니냐 말이에요. 저는 이게 상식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내란 세력들은 아예 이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나 봐. 예? 윤석열이 빤스만 입고 있었던 거는 더워서 그렇다. 그런데 이거를 공보에 써먹었다. 홍보를 했다. 이게 문제다. 윤석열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걸 빤스만 입고 있었다는 걸 홍보한 게 문제다. 라고 지금 물고 늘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지금 김계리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윤석열 측 변호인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기자들이 동참을 하죠. 예, 그 에스비에스 임찬종인가 하는 친구가 바로 그 친구예요. 아예 대놓고 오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더라고. 뭐라고 올렸느냐? 조국 전 대표가 구치소에서 뭘 입고 있었다고 경찰 공보관이 브리핑을 했어 봐라. 니들이 지금처럼 난민군이 메리야스냐면서 공개적으로 낄낄거렸을까? 참. 윤석열이 구치소에서 뭘 입고 있었다가 아니죠. 입고 있다가 벗어 제끼고 개겼다는 거 아닙니까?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전형적으로 검사들이나 특히 정치검사들이 쓰는 말 바꾸기죠. 진실을 살짝 비틀어 가지고 주제와 논점을 바꿔놓는 겁니다. 뭘, 옷을 뭘 입고 있었던 거 가지고 시비를 걸어서는 안 된다. 아니, 당연히 하지. 근데 뭐 그걸 입고 지랄을 떨었다고. 체육복을 입고 있던 정장을 입고 있던 군복을 입고 있던 뭘 입고 있던 문제가 아니죠. 하지만 그 옷을 입고 지랄을 떨었으면 그게 기사거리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윤석열이가 빤스 입고 있었다고 그게 문제 삼습니까? 그 차림새로 지랄 방정을 떨었다. 영장 집행에 저항을 했다. 이게 문제잖아. 그 옷차림으로. 그런데 뭐 니들이 지금 난민군이 메리야스니 하면서 공개적으로 낄낄거렸을까?
자, 좋아. 근데 여기 조국은 왜 나옵니까? 조국이 뭐 옷차림으로 문제된 적이 있었나요? 조국이 빤스만 입고 설치는 거 봤어? 어? 아니, 이미 적폐 언론들이 조국 대표가 등산복 차림으로 등산 가더라, 이런 거 가지고 시비를 얼마나 많이 털었습니까? 정경심 교수가 석방되고 난 다음에 뭐 아침에 뭐 그 브런치를 먹으러 가더라, 무슨 옷 차림으로 가더라, 그런 얘기 했어 안 했어? 했잖아. 그래놓고 이제 와서 마치 아무 일도 자기들 그렇게 한 적이 없는 것처럼 난닝구니 메리야스니 하면서 공개적으로 낄낄거렸을까? 아니, 조국은 적어도요, 조국이 아무리 미쳐 날뛰어도요, 빤스만 입고 설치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런 적이 없잖아. 근데 조국이 여기서 왜 나와? 예! 이 임찬종이라는 애는 괜히 조국을 여기 끌어 넣어가지고 이 문제를, 문제의 본질을 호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검사들이, 그리고 검사들한테 빌붙어 있는 친검 기레기들이 흔히 쓰는 수법들인 겁니다. 그, 이게 진실을 호도하겠다는 거예요. 참, 아유. 하, 자, 자, 뭐라고 했는지 또 이어서 볼게요. 자, 이 임찬종이 이런 말도 합니다. 조국 사태 이후에 박근혜나 윤석열과 관련해서 쓰지 못한 얘기는 없다. 근데 아, 윤석열이나 박근혜와 관련해서 쓰지 못할 만한 기사를 조국에 대해서만 쓴 적이 없다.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얘는 윤석열 얘기를 하다가 조국하고 박근혜가 왜 튕겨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전형적으로 제가 볼 때 이게 이게 이제 적폐들이 많이 쓰는 건데, 얘들 분리하면은 조국 어쩌고 뭐 하지 않아요. 근데 딱 그런 식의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음. 자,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비교할 수 있는 얘기도 아니고 주제와 뭐 일맥상통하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그냥 툭 튀어나오는 얘기인데, 좋아. 그럼 이거는 뭔가요? 조국 대표 집 앞에 가가지고 짜장면 시켰냐, 짬뽕 시켰냐, 몇 그릇 시켰냐, 이거는 뭔데? 이거는 윤석열에 대해서 썼던 건가요? 아니, 지금 기자들 아크로비스타 앞에는 안 몰려가잖아. 안 그렇습니까? 아니, 아크로비스타까지 몰려가서야 정상이잖아. 아예 가지도 않고 있으면서 뭐라 그래. 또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정경심 피씨 사건. 아직 압수수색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정경심 피씨에서 총장 직인이 발견됐다라고 보도했던 바로 이 기사 기억하시죠? 압수수색은 사흘 뒤에 발견, 어, 진행됐는데 압수수색도 하기 전에 뭐가 발견됐다, 압수수색을 통해서 발견됐다 라는 식으로 보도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 보도 결국 중징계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건 뭔데? 이건 뭔데?
글쎄, 이걸 단기 기억 상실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양심이 터졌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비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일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누가 무슨 옷을 입었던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옷을 입고 지랄 방정을 떨었으면, 그 옷을 입고 범법행위를 했다면 그거는 기사거리가 되는 겁니다. 예? 제가 만약에 정장을 입고 그냥 내 집에 조용히 걸어 다녔다면, 내 방에 고만, 고만히 있었다면 내가 무슨 옷을 입고 뭘 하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하지만 제가 정장을 입고 깡패짓을 했다. 그러면은 정장 입고 깡패짓 했다. 장용진이 정장 입고 깡패짓 했다라고 기사 날 거 아니에요. 응? 제가 빨간 옷을 입고 막 돌아다녔다. 와, 장용진이가 파란 옷만 입는 줄 알았더니 빨간 옷도 입네. 기사거리 될 수 있겠죠? 예. 무엇을 입고 있느냐 중요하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걸 가지고 무슨 특이한 행동을 했다면 기사거리가 됩니다. 당연하잖아. 윤석열이가 빤스만 입고 가만히 있었다. 누가 그걸 기사로, 기사거리로 하겠어요? 안 하지. 근데 그걸 입고 빤스 바람으로 불법을 저질렀다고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저항했단 말이야. 그랬으면 당연히 기사거리가 되는 거지. 낄낄거릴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뭐 잘못됐나요? 예. 이들은 진짜 중요한 문제를 살짝 숨기고 초점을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왜 빤스 입고 있었던 뭘 입고 있었던 지가 옷 입는 거 가지고 지랄을 떠느냐, 요런 문제로 바꿔치기 한 겁니다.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본질은 지가 이런 이 사건의 본질이 뭔지를 몰라? 알면서도 이렇게 한 거죠. 왜 그랬겠습니까? 목적은 딱 하나예요. 윤석열 어떻게든 간에 쉴드 쳐주고 싶은 겁니다. 아닌 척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그런, 아유 진짜, 아 진짜, 아 제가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 국어 공부를 했나 싶을 정도의 자괴감이 듭니다. 너무 뻔한 얘기 아닙니까? 그죠? 참, 이들이 이럴 수 있는 것은 이들의 본질이 결국에는 내란 세력들의 그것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아, 얘네들이, 예, 얘네들의 그 본질을 뒤져보면 얘들도 내란 세력의 한 묶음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내란 세력이 아니고서는 이런 짓 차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참. 그리고요, 저는 이런 주제로 지금 왈가왈부 한다는 것 자체가 쪽팔려요.
다시 한번 우리가 왜 언론개혁을 해야 되는지, 왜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정치 검찰들과 붙어 먹었으면 이런 내란 상황까지 쉴드를 치려고 하겠어요. 뼛속까지 이들은 내란 세력인 겁니다. 만약에 윤석열 개, 그 쿠데타가 성공했다면 이들은 윤석열 총통 찬양 기사를 썼을 놈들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검찰개혁으로 끝낼 수 없고 이것이 언론개혁으로 이어져야 되고 사회 대개혁으로 이어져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가진 자들, 많이 배운 자들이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붙어 먹으면서 일반 시민들, 서민들의 것들을 착취하는 게 구조화되어 있는 거예요. 좀 공부 잘했다는 이유로 서민들의 것을 빼앗아도 되는 거, 좀 공부 잘했다는 이유로 법이 허용하지 않는 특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 이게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그 고리 중에 하나, 그 문제점 고리 중에 하나가 정치 검찰과 법조 기자들 간의 커넥션이었고, 그것들이 지금 이렇게 저렇게 문제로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하, 어찌 보면은 윤석열 내란의 본질은 검찰이 아니라 기자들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종종 지금 윤석열의 이런 행동에 알게 모르게 쉴드치고 알게 모르게 찬양하고 옹호하는 자들, 거의 그 출신이 놀랍게도 기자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언론들, 언론은 언론이 더 나쁜 놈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 참 씁쓸해요. 에휴, 참, 네, 아유 진짜, 아유 이 개새끼들. 제가 참 할 말이 더 많습니다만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이들을 특히 법조 기자들 저 비방할 때 정말 야, 야비한 거 참 많이 써먹었거든요. 음? 굳이 들먹거리지도 않아도 될 일들을 들먹거리면서 저 되게 야비하게 공격했었어요. 진실이 아닌데 진실인 것처럼 그냥 덮어놓고 몰아세우기도 했어요. 그랬던 놈들이 이제 와가지고 윤석열 빤스 가지고 저렇게 한다. 야, 참. 아유, 진짜.
예, 우리의 개혁은 갈 길이 이렇게 멉니다. 자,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 한 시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엠